백오십구 번 문제 보도록 합시다. 백오십구 번 문제. 엑스 마이너스 와이는 일을 만족시키는 어, 모든 x, y에 대해서 다음 식이 성립한다라고 돼 있을 텐데, 여러분들이 이거를 그냥 아 보자마자 음 저거 만족하니까 저거 뭔가 여기다 대입해야 될 것 같은데, 대입하고 나면 대입하고 나서 이제 얘는 뭐 모든 실수 x, y에 대해서 뭐 이렇게 됐으니까 항등식이네. 그래서 항등식으로 문제 풀었을 거야. 맞지? 그렇게 푼 게 맞아. 그리고 그렇게 푸는 게 중요한 거야. 그렇게 풀어야지 답이 나오니까. 맞지? 근데 이제 선생님은 선생님이니까 왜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도 조금 간단하게, 간단, 간단합니까? 간단한가? 간단하게 좀 해보도록 할게. 무슨 얘기냐면은 어, 얘는 지금 현재 뭐라고 돼 있냐면은 어, 저걸 만족하는 저걸 만족하는 모든 실수 x, y에 대하여 얘가 성립한다라고 돼 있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얘를 만족하는 이란 멘트가 빠지면, 이걸 만족하는 이란 멘트가 빠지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만족하는 이란 멘트가 빠지면 얘는 그냥 x, y에다가 내가 대입하고 싶은 거 아무거나 막 대입해도 되는 거야. 이런 멘트가 없으면. 이런 멘트가 없으면. 근데 이런 멘트가 들어감으로 인해서 x, y에 들어갈 수 있는 숫자가 좀 제한이 됐어. 어떻게 제한돼 있냐면은 이 조건을 만족시키는 x, y만 대입할 수 있는 거야. 예를 들면은 이런 조건이 없었을 때는 이런 조건이 없었을 때는 x, y에다가 그냥 내가 x에다가 삼 집어넣고 y에다가 십 집어넣고 그래도 이 등식은 성립해야 돼. 저런 조건이 없으면은. 근데 저 조건이 생김으로 인해서 어떻게 되냐면은 x에다가 삼을 집어넣는 순간 y에는 뭐를 집어넣어야 하냐면은 x에다 삼 집어넣으면은 y는 몇이 되지? 이가 되잖아. 이를 집어넣어야 되는 거야. 그지? 해서 얘를 그냥 이것 따로 이것 따로 생각하기는 조금 불편하니까, 따로따로 생각하기는 불편하니까 얘네 둘을 얘네 둘을 한 번에 생각할 수 있는 방법, 그걸 뭐라고 하냐면 연립이라고 하지. 그지? 그래서 연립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잖아. 그 두 가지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가감법이었고 나머지 하나가 대입법이었다고. 그지? 그래서 두 가지를 한 번에 생각하기 위해서 위에 있는 식을 아래에다가 대입해서 한 번에 생각하자 라는 의미로 생각하면서, 아 그래서 이 위에 있는 식을 아래에다가 대입하면서 생각해야겠구나, 대입해서 생각해야겠구나 라고 생각해주면 될 것 같아. 괜찮지? 음. 그래서 다들 잘 풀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냥 위에 있는 식 열심히 정리해서 아래에다가 대입하면 되겠다. 그래서 위에 있는 식을 좀 정리하면은 나는 아무래도 그래도 x로 정리하는 게 좋잖아. 그래서 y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고 해가지고 아래식에다 그냥 대입할 거야. 대입해 주시게 되면은 어떻게 되지? p px 제곱 플러스 qx 플러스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이엑스, y 대신에 여전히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r, y 대신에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는 제로. 아우, 식이 길다. 그지? 그냥 그래봤자 뭐냐면은 봐. x에 대한 몇 차식인지부터 먼저 스캔하는 거야. 몇 차식이야? 이 차식이지? 이 차식이니까 이 차항 계수부터 차근차근 내림차순 정리하겠다 라는 생각으로 접근. 그러면 x제곱 계수 보면은 여기 px제곱, 여기 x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플러스, 아, 어, 이거 없네. 그지? 다시 px제곱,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그러면은 아하, p 그리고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일엑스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일 x제곱 x제곱 끝. 다음 이제 일 차항 가는 거야. 일 차, 일 차항 qx, 여기 마이너스 이엑스, 그리고 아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엑스 사라짐, qx 여기 두 개 사라짐, 여기 rx, qx rx. 아하, 그러면은 여기 q 플러스 rx 일 차항 끝. 상수항 가는 거야. 일 상수항 여기 일, 여기 없고 여기 마이너스 r 그리고 플러스 일, 일 마이너스 r 플러스 일, 그래서 마이너스 r 플러스 삼 이렇게 되겠네. 는 여전히 제로. 맞죠? 다시 얘가 x, y에 대한 항등식이었다면은 얘는 이제 뭐가 되는 거야? x에 대한 항등식이 되는 거지. 그러면은 x 값은 궁금해 안 궁금해? 안 궁금해. 뭐만 궁금해? 계수들만 궁금하다고. 근데 여기 영이라고 써있네? 그러면 어떻게 하자? 영 엑스 제곱 플러스 영 엑스 플러스 영이라고 생각해버리자. 맞니? 그러면은 피 마이너스 일은 영이 돼야 되니까 바로 p는 몇이 되지? p는 일이 되고, 마찬가지 방식으로 q 마이너스, q 플러스 r이 영이 돼야 되니까 그건 조금 놔두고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r 플러스 삼이 뭐가 돼야 돼? 여전히 영이 돼야 돼. 그러니까 r은 몇이 돼야 돼? r은 삼이 돼야 돼. 그러면은 어, q 플러스 r이 영이 돼야 되는데 r이 삼이야? 그러면 q는 몇이 되지? q는 q는 마이너스 삼이 돼야겠네. 맞니? 그래서 p는 일, q는 마이너스 삼, r은 삼 해가지고 문제에서 뭘 구하라고 하지? 피, 큐, r을 곱하래잖아. 그러므로 P, Q, R 셋을 곱하면 몇이 된다? 마이너스 구가 되겠네. 이렇게 해서 답을 내주시면 되겠다. 괜찮죠?